여러분, 오늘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만약 정권이 계속해서 반미친중으로 기울어질 경우 한국 청년층의 심리구조가 어떻게 흔들릴 수 있는지, 그리고 집권 전 약자 코스프레를 하던 정치 세력이 집권 후 어떻게 억압 세력으로 변하는지를 심리학적, 역사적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청년층의 변화입니다. 심리학적 집단 행동학적으로 오, 세 가지 단계가 예상됩니다. 단기 십이 년 내에는 취업 공고가 줄고 대기업 채용 축소와 구조 조정이 이어지며 청년들은 내 앞길이 막혔다는 위기감을 체감하게 됩니다. 이 불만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중기 이십사 년 내에는 실업률 급등과 생활비 불안정이 겹치며 청년층은 정부 정책을 직접 원망하게 됩니다. 장기 오 년 이후에는 우리 세대를 버린 정권이라는 낙인이 굳어져 정치적 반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역에 이르기를 천행건 군자이자강부식 티엔싱 겐준시 예스 창부시 하늘의 운행이 굳세니 군자는 이를 본받아 스스로 굳세어 쉬지 않는다 라는 뜻으로 자연의 끊임없는 변화와 굳건한 운행을 본받아 끊임없이 스스로를 단련하고 발전시켜야 한다는 군자의 태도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청년들은 취업난과 불공정으로 앞길이 막혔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군자처럼 스스로 강해지고 멈추지 않아야만 세상의 부패한 권력에 굴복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습니다. 하나션 맹자가 말하기를 생어 우한 세어안락 생유요 완시유 안락 걱정과 근심 속에서 살고 편안함과 안락함 속에서 죽는다는 뜻으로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오히려 사람은 분발하여 살아남지만 안락과 편안함에 익숙해지면 나태해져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맹자의 한 구절입니다. 청년들은 배신과 박탈 속에 분노하지만 바로 그 고통이 새로운 세대를 강하게 단련하는 불씨입니다. 부패한 정치인들은 안락 속에 타락하지만 역사는 늘 고난을 견딘 세대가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순자가 말했습니다. 부등고산 부지천지고야 부동가 샴부스 텐즈가 예절처럼 높은 산에 오르지 않으면 하늘이 높은 것을 알지 못한다 는 뜻으로 경험하고 직접 부딪혀야 비로소 세상의 깊이와 넓이를 깨달을 수 있다는 학문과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지금 청년들이 겪는 좌절은 높은 산을 오르는 고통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 산을 오르지 않으면 부패 권력이 얼마나 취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강한지를 알 수 없습니다. 위기를 넘어선 자만이 더 넓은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스레이 논어에 이르기를 사불가불홍에 임중이도원 실북의 부홍이 른종알 다오연 선비는 도량이 넓고 굳센 의지가 없으면 안 된다. 책임이 무겁고 가야 할 길다오 이 멀기 때문이다. 나라가 청년을 버린 듯 보여도 청년의 사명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의지를 굳세게 세우고 길게 버티는 자만이 미래의 주인이 됩니다. 지금 포기하면 길은 영영 막히고 버티면 역사가 바뀝니다. 왕발의 등왕각서에 이르기를 궁차익견 불추청운지지 窮且益堅 不墜青雲 시시가 난하고 공허할수록 뜻은 더욱 굳건해지고 푸른 하늘에 닿을 듯한 높은 뜻을 잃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취업도 집도 기회도 빼앗긴 세대일지라도 뜻을 꺾지 않는다면 언젠가 부패한 정권을 무너뜨릴 힘이 됩니다. 궁핍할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것이 청년의 진짜 힘입니다. 둘째, 청년들의 심리적 반감입니다. 대학 진학률 칠십육 퍼센트라는 것은 청년들이 공부하면 기회가 있다는 사회적 약속을 믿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졸업 후 갈 곳이 사라진다면 청년들은 그 약속이 깨졌다고 느끼며 강한 배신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십, 오십 대가 기존 일자리를 지키는 동안 청년층은 아예 시작조차 못한다는 박탈감을 쌓게 되고 이는 곧 정치적 분노로 연결됩니다. 정권이 특권을 지키며 국민을 희생시킨다는 인식이 퍼지면 처음에는 무력감이 나타나겠지만 결국 우리가 모여야 바뀐다는 집단 효능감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는 네팔식 대규모 저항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청년들이 피부로 체감하는 시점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단기 십이 년 내입니다. 당장 취업 공고가 줄어드는 것을 체감합니다. 대기업 채용 축소 육십칠 퍼센트, 계획 없음와 구조조정 삼십 퍼센트. 감원은 대학생 청년들에게 내 앞길이 막혔다는 위기감을 줍니다. 이 시점부터 불만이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기 이십사 년 내입니다. 실업률 급등, 생활비 불안정이 겹칩니다. 집세, 대출, 생활비는 그대로인데 일자리가 없다면 청년층은 정부 정책을 직접 원망하게 됩니다. 장기 오 년 이후입니다. 세대적 정치 방암으로 굳어집니다. 우리 세대를 버린 정권이라는 낙인이 형성되면 이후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더라도 반정부 정서는 계속 유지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청년들이 정부에 가질 심리적 방암입니다. 대학 진학률 칠십육 퍼센트라는 것은 청년들이 공부하면 기회가 있다는 사회적 약속을 믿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졸업 후 갈 곳이 없어진다면 청년들은 이 약속이 깨졌다고 느끼며 강한 심리적 배신감을 가집니다. 사십, 오십 대가 기존 일자리에서 버티는 동안 청년층은 아예 진입조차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우리는 시작도 못해봤다는 박탈감이 쌓이면 정치적 분노로 이어집니다. 관세, 외교 실패로 산업이 무너져도 정권은 책임을 지지 않고 자신들의 특권은 유지한다면 청년층은 정권이 국민을 대신해 싸우는 게 아니라 국민을 팔아넘긴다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처음에는 무력함 중국식 반응이 나타나겠지만 실업률이 사회 전체 문제로 확산되면 우리가 모여야 바뀐다는 네팔식 집단 심리로 집단 효능감의 회복 가능성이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권이 지금처럼 반미, 친중으로 계속해서 밀고 나간다면 이천이십이 년 무렵 청년층의 불만이 본격적으로 정치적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단계는 온라인 집단 행동입니다. 디지털 저항, 밈, 풍자, 조롱 문화 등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오프라인 시위 참여를 적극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취업난에 직격탄 맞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정치적 세대 심판 투표, 조직화된 저항을 하게 됩니다. 청년들이 네팔처럼 대규모 저항을 보일 가능성은 단순한 정치적 불만이 아니라 실업, 생존 위기가 현실화될 때 생깁니다. 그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가 될 가능성이 크고 그때 청년들의 정권에 대한 감정은 배신감, 박탈감, 불공정에 대한 분노가 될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의 좌파 독자의 정권은 촛불 시위와 오원과 일팔 자칭 민주화 세력들입니다. 이제 그들은 정권 잡자 말자 억압과 탄압 세력으로 얼굴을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집권하기 전과 집권 후의 위선적 선동을 심리적으로 어떤 과정으로 진행될까요? 집권 전에는 약자와 민주투사 이미지를 내세우고 집권 후에는 억압 통제 세력으로 변신하는 정치 집단의 심리적 역사적 변천은 권력 심리학과 정치사의 주요한 주제입니다. 집권 전과 집권 후의 태도 변화는 보통 다음 단계를 거칩니다. 첫째, 피해자, 약자 동일시 단계입니다. 집권 전에는 자신을 억압받는 자, 정의로운 투쟁자, 민주의 상징으로 포장합니다. 권력 없는 자가 도덕적 우위를 주장해 대중의 연민과 지지를 확보하려는 심리적 메커니즘에 불과합니다. 둘째는 정권 획득 후 정당화 단계입니다. 집권 후에는 우리가 지켜낸 가치라는 이름으로 권력 독점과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정당화합니다. 우리가 탄압하는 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예외적 조치라는 자기 합리화로 인지부조화를 해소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투사 프로젝션 단계입니다. 자신이 과거에 비판했던 억압 방식을 다시 사용하면서도 그 책임을 적에게 돌립니다. 자기 모순을 견디기 위해 과거의 적과 현재의 반대 세력을 동일시하여 공격하는 심리적 메커니즘입니다. 넷째, 권력 유지 본능의 강화 단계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권력 그 자체가 목적화됩니다. 권력 상실을 곧 존재의 상실로 인식하여 더 강한 억압, 통제 도구를 사용하려는 심리적 메커니즘 단계입니다. 베네수엘라 차베스와 마두로 정권은 집권 전에는 반엘리트, 반미를 외치며 빈민을 대변하는 척 위선과 선동을 합니다. 집권 후에는 삼 대 조작 선거, 여론, 통계 조작으로 사법 장악, 언론 통제로 오히려 반대 세력 탄압을 합니다.
천구백사십구 이후 중국 공산당은 혁명 전에는 반제국주의, 반봉건주의 민족해방으로 선동을 합니다. 그러나 집권 후에는 문화대혁명, 반우파 운동으로 수천만 명을 죽였습니다. 약자를 대변하던 세력이 집권 후 가장 강력한 억압 기제로 변모합니다. 피해자 서사는 대중동원의 강력한 무기지만 집권 후 그것이 억압 정당화 논리로 뒤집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권력은 부패한다는 말처럼 권력에 취한 집단은 과거의 적과 똑같은 행태를 재현하는 권력 재현 심리를 보입니다. 따라서 정치 집단을 평가할 때는 과거의 피해자 이미지보다 현재의 권력 사용 방식을 관찰해야 합니다. 순자가 말했습니다. 청출어람, 이승어람, 칭추유란얼, 성유, 란 푸른색이 쪽에서 나왔으나 쪽보다 더 푸르다는 뜻으로 스승이 제자의 성장을 기원하고 제자가 스승을 능가하는 학문의 깊이나 기량을 갖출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기득권 세대는 권력을 움켜쥐고 청년을 짓밟지만 결국 새로운 세대는 낡은 세대를 능가합니다. 더 맑고 푸른 청년의 정의와 열정이 역사를 새롭게 써 내려갈 것입니다. 맹자가 말했습니다. 천장강대이머시이냐 필성곡이 임진옥이 근골 텐창 장다렌 유시런예 비셴 쿠치 신즈라오치 진구. 하늘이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을 괴롭게 하고 그 근골을 수고롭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큰 임무를 부여받기 전에 하늘이 그 사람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어 정신과 육체를 단련시키는 과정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역경을 통해 더욱 강해지고 큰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청년들의 고통은 단순한 실패가 아닙니다. 역사는 언제나 큰 사명을 맡길 세대에게 먼저 시련을 주었습니다. 지금의 좌절은 정권의 잘못이자 동시에 미래의 혁명을 준비시키는 훈련입니다. 삼국시대 위나라의 무제조조가 말했습니다. 노마복력 지제천리 열삼오년 장신부리 老骥伏枥志在千里，烈士暮年壮心不已. 늙은 말도 천리를 달리고 늙은 장수도 뜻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물며 젊은 청년이 어찌 권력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겠습니까? 청춘의 진은 꺾이지 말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포부를 가져야 합니다. 이슨 노자가 말했습니다. 천리지행 시어조카 천리지행시 유주샤 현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부패 정권을 무너뜨리는 대항도 작은 한 걸음, 작은 연대에서 시작됩니다. 댓글 하나, 목소리 하나, 작은 모임이 모여 큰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첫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주의자들의 집권전과 후의 정치 집단의 심리적 변천입니다. 첫째 집권 전 그들은 자신을 피해자 약자와 동일시하며 민주의 상징으로 포장합니다. 권력 없는 자가 도덕적 우위를 주장하며 대중의 연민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집권 후 그들은 우리가 지켜낸 가치라는 이름으로 권력 독점과 반대 세력 탄압을 정당화합니다. 자기 합리화로 억압을 민주주의 수호라는 명분으로 바꿉니다. 둘째 단계는 투사입니다. 과거 자신들이 비판했던 억압 방식을 스스로 사용하면서도 그 책임을 적에게 돌립니다. 마지막 단계는 권력 유지 본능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권력 자체가 목적화되고 더 강력한 억압과 통제 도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와 마두로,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 중국 공산당의 모습이 그 예입니다. 권력자 필부 관리셔 비후 권력을 가진 자는 반드시 부패한다. 권력은 본래 봉사의 수단이어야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목적 자체가 되어 썩기 마련입니다. 차베스와 마두로처럼 권좌에 집착한 끝은 빈곤과 절망이었습니다. 권력자여, 당신들이 지금 누리는 힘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부패의 길은 결국 나라를 무너뜨리고 당신의 이름을 역사의 오점으로 남길 뿐입니다. 前事不忘后事, 只是 과거 일을 잊지 않는 것이 훗날의 스승이 된다. 중국 공산당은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수많은 희생을 강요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반복되며 과거의 비극은 오늘의 경고가 됩니다. 부패한 정치인들이여, 과거의 몰락한 정권을 잇는다면 같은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역사는 늘 권력자를 심판해 왔음을 명심하십시오. 小人的治变肆无忌惮 소인이 권세를 잡으면 거리낌 없이 날뛴다. 소인이 권세를 쥐면 법과 도덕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날뜁니다. <laughs> 지금 당신들이 그렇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억압하고 권력 유지에만 몰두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지도자가 아니라 나라를 파괴하는 소인배일 뿐입니다. 결국 백성의 분노가 당신을 끌어내릴 것입니다. 이처럼 약자를 대변하던 세력이 집권 후 가장 강력한 억압 기제로 변하는 것은 역사가 증명한 권력 심리의 재현입니다. 우리는 정치 집단을 평가할 때 그들의 과거 이미지가 아니라 현재 권력 사용 방식을 냉정히 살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고대 지혜의 여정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큰 진실을 밝히는 힘이 됩니다. 같이 이때 감사합니다.